오랜 기다림의 연속이었습니다. 절망 속에서, 어둠 속에서, 아픔과 고통과 한숨 속에서 우리는 희망을 놓지 않고 기다렸습니다. 나사렛이란 작은 동네에서 이스라엘의 왕이 나셨다는 소문을 들었고 우리는 그가 우리를 구원할 메시아라고 믿었습니다.
어둠 가득한 이스라엘, 절망에 빠진 주의 백성, 이 고통에서 우리를 구원할 자 지금도 그를 기다리네. 한숨 가득한 이스라엘, 슬픔에 빠진 주 백성, 이 고통에서 우리를 구원할 자, 오랜 세월 동안 기다려온 우리의 구원자. 메시아, 그가 곧 오시리라. 메시아, 우리를 구원하시리라. 메시아, 주가 곧 오시리라. 메시아, 우리를 구원하리라. 메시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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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를 구원할 자. 고통의 사슬, 죄악의 사슬 끊고 어둠 속에 우리 죄악 속에 우리를 구원하리라. 메시아.
기나긴 기다림 끝에 우리는 비로소 그분을 뵐 수 있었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며 말씀과 예언을 이루신 그분을 호산나 외치며 맞이했습니다. 사람들은 기뻐했고 소리치며 그분을 따라다니기 시작했죠. 도저히 믿지 못할 일들이 여러 곳곳에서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소경이 눈을 뜨고 병든 자가 일어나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가난한 자 새 힘을 얻고 온 자연과 천지 만물이 그 앞에 복종했습니다. 우리는 눈앞에서 펼쳐진 놀라운 광경을 통해 주님께서 통치하시는 새로운 세계를 경험했습니다.
이것이 기적, 이것이 기적, 기적이 일어나네.
나사렛 예수 말씀에 이스라엘 곳곳에서 기적이 일어난다네. 그 아무도 상상할 수 없던 일.
수많은 무리 모여 주의 말씀 기다리네.
기적이 일어난다네. 이 순간
꿈이 현실로 이루어진다네.
죽은 자가 일어나며 눈먼 자가 눈을 뜨네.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고 거센 풍랑도 잠잠해진다네.
놀라운 기적,
기적을 믿나요? 기적을 꿈꾸나요?
주님의 말씀이 기적,
기적이 되고 마음으로 믿어요.
주님의 기적,
주님의 기적 바라봐요.
영광의 하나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으시고 이 세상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네. 이것이 가장 큰 기적이죠.
기적이 있나요? 기적을 꿈꾸나요? 주님의 말씀이 기적. 기적이 되죠. 마음으로 믿어요. 주님의 기적을 바라봐요.
그분의 말씀을 듣고 멀리서나마 그 얼굴을 뵐 수 있는 것만으로도, 그분의 옷자락에 손을 대는 것만으로도 우리는 아픔도 절망도 고통도 다 이길 수 있었습니다. 그분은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구원해 주시고 죄사함까지 받게 해 주셨습니다. 그분은 살아계신 그리스도이시고 그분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때 그분이 하시는 일을, 그분이 일으키는 역사를, 그 은혜를, 그 이유를 알 수도 없었고 깨닫지도 못했고 느낄 수 없었습니다. 세상을 향한, 인간을 향한 그분의 사랑을, 그분이 바로 사랑이셨음을 나중에서야 비로소 주님의 그 사랑을 가슴 깊이 깨달을 수 있었습니다. 생명을 다하여 자신보다는 우리 인간들을 더 사랑하시는 그분의 지극히 큰 사랑을.
그 사랑 때문에 이 땅에 오신 주, 높고 높은 하늘 영광 버리고 낮고 낮은 이곳 내 곁에 오신 주, 우리 향하신 그 사랑 때문에 지극히 작은 내 손 잡아주시고
더러운 죄인도 용서하시네. 주님의 사랑 온 세상 가득하네. 어둡던 이 세상 환히 비춰주시네. 그 사랑 때문에, 그 사랑 때문에 험하고 어두운 길 주님 가시네. 우리 향한 사랑 때문에. 그 사랑 때문에, 사랑 때문에, 사랑 때문에 영광의 하나님 인간의 몸이 되셨네. 우리 향한 사랑 때문에 우리를 향하신, 우리를 향하신, 우리를 향하신 그 사랑 때문에.
그분은 전능자셨습니다. 그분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으셨고 불가능한 일이 없으셨습니다. 참 사랑이셨고 참 진리셨고 진정한 스승이셨으며 참으로 하나님의 아들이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의 눈가에 깊은 슬픔의 눈물이 차오르고 그분에게도 절망과 고통의 신음소리가 들렸습니다. 어둠이 다시 몰려오고 우리는 희망이 없는 절망의 늪 속으로 다시 빨려 들어가는 것 같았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스승을 붙잡지 못했고 지켜드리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묵묵히 자신이 택한 죽음의 길로 걸어가셨습니다.
주여, 주여, 이 잔을 내게서 거두어 주소서. 주여, 주여, 이 잔을, 이 잔을 거두소서. 주가 기도하시네. 겟세마네 그 언덕에서 기도하길 고통의 그 기도가 온 하늘 내 주여, 나의 아버지시여, 내 주여, 아버지여, 이 잔을 거두소서. 할 수만 있거든, 할 수만 있거든, 이 잔을 내게서 거두어 주옵소서, 거두어 주옵소서, 나의 주여.
내 뜻대로 마옵소서. 주의 뜻 이루어지이다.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예수를 십자가에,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예수를 십자가에,
예수를 십자가에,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우리에게 더 이상의 미래는 없었습니다. 절망과 고통은 우리를 더욱 힘들게 하였습니다. 그러면 그럴수록 더 간절히 주님이 그리워졌습니다. 그분과 함께 지내왔던 시간들은 우리에게 천국이었으니까요. 믿고 따르리라 맹세했던 우리가 주님을 지켜드리지 못한 죄책감과 주님을 향한 그리움이 서글픔으로 밀려왔습니다. 다시 볼 수만 있다면, 한 번만이라도 그분의 음성을 다시 들을 수만 있다면, 주님께서 걸어가신 그 길을 따라 우리도 함께 걸어가고 주님을 위해 온전히 내 생명을 드리리라 고백할 수 있을 텐데, 주를 다시 볼 수 있다면.
여전히 내 귀에 잔잔히 들리는 그분의 음성, 상하고 지친 내 맘 어루만져 주시던 사랑의 그 손길, 주를 다시 볼 수 있다면, 주를 다시 볼 수 있다면 그 사랑을, 그 손길을 다시 느낄 수 있다면.
주께서 말씀하신 삼 일 후에는 주를 뵈올 수 있을까? 어떻게 해야 주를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주를 다시 볼 수 있다면,
주를 다시 볼 수 있다면,
주를 다시 볼 수 있다면,
주를 다시 볼 수만 있다면, 이제는 주를 위해
이제 나는 주 위에 내 마음도 내 생명도 바칠 수 있을 주를 다시 볼 수 있다면.
주님께서 다시 사셨습니다. 사망 권세 이기시고 무덤에서 사흘 만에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기적, 기적, 기적입니다.
이것이 기적, 이것이 기적, 기적이 일어났네. 주 예수 부활하셨네. 죽음의 권세 이기고 무덤 비어있고 주 계시지 않네. 주 말씀대로 부활하셨네. 주 예수 부활하셨네. 죽음의 권세 이기고
주를 기다리던 그들을 보았네. 사망 권세
사망의 권세,
어둠 권세 이기고 사셨네.
어둠의 권세
주 예수 부활하셨네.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걷히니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 영광의 주 찬양해. 주 예수 부활하셨네. 죽음의 권세 이기고 예수 부활하셨네. 예수 승리하셨네. 놀라운 기적 일어났네. 주 부활하셨다.